뭐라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고? 당장 눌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찡입니다.
안녕하세요, 브임입니다.
저희가 오늘 새벽 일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와!
와하하하하. 저희가 오늘 갑작스럽게 자몽 파티를 하게 되었는데 새벽 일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1시 1분입니다.
와우.
지금 근데 브엠님은 조금 졸리다고 하셨고 저는 전혀 졸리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과연 몇 시까지 밤을 샐 수 있을지 여러분 잘 지켜봐 주세요. 그럼 새벽에서 시작할게요. 꼬꼬링. 여러분 지금 브에미가 계속 유튜브만 봐서 저 혼자 심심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니에요. 할 게 없어요.
맞아요.
애교 만져.
아니야. <laughs> 네, 여러분 지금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요, 3시 23분이요.
인증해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3시 23분입니다. 새벽. 정말 저희가 밤을 새고 왔는데 전혀 안 졸려요.
그니까 은근히 안 졸려요.
저는 맛별로 가져
에, 어, 미안.
저녁이라서 많이 어둡죠?
저도 맞벌로.
지금 불이 다 꺼져 있거든요.
무서워. 얘를.
뭐 하세요?
죄송합니다.
저희는 방으로 들어가서 젤리를 먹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새벽 4시 15분이 되었어요. 저 지금 하나도 안 졸리거든요. 그쵸?
네, 근데 내일 숙제를 해야 돼갖고.
브에미는 내일 숙제를 해야 돼갖고 지금 잔다고 하네요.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줄 알았지? 아.